아, 전화가 오는 바람에 잠깐 끊겼네. <laughs>
아, 아, 야,
왜요?
좋다.
<laughs> 지금 언덕 올라가는 게 조, 좋아요?
예, 예, 소리가 확 좋네.
네. <laughs> 그래서
어, 예, 기본 삼, 어우,
산뜻하죠, 기분이. 아, 발도, 악셀 밟은 느낌이 어때요?
예, 발, 부드러운 것도, 근데 이게 알피엠 소리가 확실히 덜 나네.
부드럽죠? <laughs> 한번 올라, 여기 올라가 봐야지.
야,
이, 이런, 이런 고기 바로 올라가 봐야지 좋죠.
음, 그러니까요. 여기 올라오는데, 저 경사에서도 알피엠 삼천 이상 확 올라갔는데, 그래도 속도 안 났는데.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다소 어떻습니까?
음,
얘기들 안 해요. 그냥 느낌, 전에하고 달기 전과 후에 느낌만 말씀해 주시라고 그렇게 하잖아요.
음. 와, 저건 장난, 저 무게 만만치 않거든요.
짐이 저 뒤에 저 정도면 장난이 아닌데. 예, 예.
어, 네. 아,
이 고박이 저기가 상당히 센 곳인데, 그죠?
엄청 센 거예요. 이거 겨울 되면은 이게 차단시키는데요, 눈 오면.
예, 예. 아하, 아하.
음,
연속 커브에
고바위도 길고.
오,
주의하세요.
아, 결제했습니다.
<laughs>
어,
이제, 그러니까 다 백문이 불의 일견이라고 하잖아요, 다들. 맨날 말 들어봤자 필요가 없어요. 다 결국서 체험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제가 거들점하고 다른 건 다 접어두고 일주일간 무조건 타보시고 그때 결제를 하시라는 거예요.
아우, 소리가 확실히 있잖아요.
부드럽죠? 유연하죠?
예, 아유, 엔진 좋아요. 확실히 부드러운데. 소리가 우선적으로 소리가 너무 부드러워.
예, 예, 예. 아까 동생분 제, 내 차 타다니면은 조용하다고.
음, 아, 이 경사에서 소리 이 정도면은 화물차가 엄- 지금, 아, 예, 소리가 이 경사인데 지금 삼 삼천이 안, 안 올라가네.
엄청나죠? <laughs> 지금 이, 이 경사가 장난이 아닙니다, 얘가 지금.
응? 아, 삼천이 안 올라가.
이천, 이천삼백.
예, 이천삼백, 이천오백.
정상까지 올라오는데, 야, 대단하죠? <laughs>
오,
이게 무슨 고개죠, 여기가?
이거요?
예. 포, 포천에서 동두천 넘어가는 고개, 이 고개를,
이, 이게 투바이, 투바이 고개.
투바이는 저쪽이고, 에, 여기는, 이 고개 무슨 고개인지 모르겠네.
저쪽, 여기가,
여기도 고박이 상당히 세요. <laughs>
어, 이거 경사 엄청난데. 어이, 그만.
예.
갈게요, 갈게요. 계좌번호 주세요, 그냥.
알겠습니다. 일단은 한번 이 저, 에, 영상, 영, 동, 동영상은 이 정도로 끝내야겠네.
예, 아이, 그냥, 예, 예, 아, 요, 요 경사 올라오는데,
예, 더 이상은, 예.
이 터널
아, 그럼 내려가는 거 한번, 한번 봐보세요. 내려가는 것도 찍어야 되니까.
속도가, 속, 내려가는 속도, 속도가, 속도감이 엄청나네?
브레이크에다 발만 살짝 올려놓으시면 돼요. <laughs> 얘가 밀고 가죠.
어, 그러니까요.
뒤에 와류기가요, 미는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추진력이 엄청 좋아진다 그랬잖아요, 제가 그래서.
어, 야, 뭐, 삼 일, 삼 일 일주일 갈 것도 없겠네.
<laughs>
그냥 보내드릴게.
이제 갈수록 이제 한 삼 일 정도 되잖아요.
음, 음.
그럼 더, 더 조용해지죠. 그때 이제 최적의 효과를 발휘해요.
아니, 이거 올라, 이거 올라오는, 올라오는 순간에 결정했어.
네. <laughs>
예, 올라오는 순간에 결정했는데, 예, 알겠습니다.
소개나 좀 많이 해주세요. <laughs>
제가,
사장님 차 다 달아, 식구들 다 달아야 돼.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laughs> 알겠어요. 음, 우리, 우리 집 형제들만 해도 차, 뭐냐, 한 일곱, 여덟 대 돼요.
그럼 내가, 그럼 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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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저기에서 한번 얘기해서 다시 있으면 달고.
네. 처음에는 긴가민가 하셨잖아요.
예, 그쵸. 근데
네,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혹시나 해서 이제 이게 짐을 많이 실으니까 경, 경사에서 한 삼천 이상 알피엠으로 소리가 너무 크잖아요.
네, 네, 그쵸.
믿고 그래가지고 화물차에 달라고 했던 건데, 아, 이거 올라오는데 소리가 너무 좋네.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영상 이 정도로 찍겠습니다.
잠시 후 시속 삼십 킬로미터
네.
<laughs> 아유, 그 결과가 좋다니까 너무 좋네요, 저희도.
구간입니다.
아유, 그냥, 그냥 결제하는 걸로.
아이고, 네. 네, F-1터보 소개도 많이 좀 해주시고요.
<laughs> 예, 예.
있는 그대로만 말씀하시면 되니까. 감사합니다. 고생하셨고요. 네.
알겠습니다.